못 먹겠다. 먹었다. 좋아요. <laughs> 운도 좋지. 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도개예요. 샤방. 어이? 니코니? 떼. <laughs> 그렇지. 곡궁! 딱! 젠장할. 똑똑. 오케이, 곡궁이니? 에라이. <laughs> 아, 잠깐만. 큰일 났다. 곡궁! 오케이, 음전자 좋아요. 요런 식으로. <laughs> 아주 좋아요. 이런 거 같은 경우에는 와, 근데 초반에 포식자랑 진짜 <laughs> 수비, 아, 말도 안 돼 이거. 죽여라. 딱. 와, 이 친구 잘 나왔다. 와, 볼베까지 나오고 세상에나. 딱. 잠깐만, 11을 그냥 먹어줍시다. 11을 먹는 게 낫겠다. 그럼 11을 먹어줍시다. 좋아요. 검사. 와, 뭐야, 너무 잘 나왔는데? <laughs> 이지가 낫겠구만. 다 나왔네? <laughs> 이제 여기서 그러면은 렙업 해준 다음에 볼베 뭐 이런 것만 뽑아주면 되겠네. 와, 너무 쓸만한데? 그러면 너무 좋지? 아, 파쇄검 너무 싫다. 파쇄검 좀 어떻게 해봐. 아이고. <laughs> 알려주세요. 자, 죽는 게, 아, 그냥 지자. 딸. 와, 부러워. <laughs> 이야. <laughs> 곡궁 좀, 벨트나 곡궁 좀 줘봐. 제발. 어? 와, <laughs> 잠깐만. <laughs> 니코? 와, 11회라고? 세상에. <laughs> 와, 좀 잘 나오긴 했네 그래도. 이제 좀 더 챙겨야지 뭐. 아직 나는 모자르다. <laughs> 아직 나는 모자라. 와, 코그모 봐. 세상에나. 어이? <laughs> 살려줘. <laughs> 와, 이 친구 넘사벽이다. 야, 넘사벽 왔다. 딱. 와, 하나도 못 데려갔어. 세상에. 사이온 아니면은 쓰레쉬겠죠? 오케이, 사이온 바로 먹어주도록 합시다. 좋아요. 오우, <laughs> 잘 떴다잉. 나 이 친구 다 팔아주자. 다 팔아버려. 볼까? 이번 턴만 좀 돌려서. 그렇지. 나올 때 됐어. 너무 잘, <laughs> 아, 돌리길 너무 잘했잖아. 일단은 오케이, 11에 이거까지 공속 이거 버프까지 있어서 쓸만합니다. 와우, 11에 난리 났다, 난리 났어. <laughs> 따라라. 오! 그럼 또 돌려갖고 좀 안전하게 갑시다 이거. 그래도 야스오가 얘네 좀 노려주면 충분히 좋아. 그럼 이런 것처럼 야스오가 그렇지. 잠깐만. <laughs> 잠깐만. 얘 좀 어떻게 해봐. 내라 이 진짜 이씨. <laughs> 까. 11을 잘 나왔고, 와, 이지까지 미쳤다 이거. 자, 이제 여기서 곡궁, 딱 곡궁 하나랑 벨트 하나만 나오면 진짜 그냥 완벽. <laughs> 그냥 완벽. 나 믿습니다. 곡궁! 끄? 잠시만요. <laughs> 오, 제발.
그래도 빠르게 7레벨 좀 만드는 게 좀 나을 것 같은데. 제발 잭스야. 그렇지 그렇지. 튕기는 맛이 있어 이게 또. 그렇지. 졌다고 합니다. <laughs> 야, 너무 쉽게 지는 거 아니야? 뭐가 이렇게 쉽게 지는 거야? 뭐가 이렇게 센 거야 얘는? 검사 11을. 이 친구가 좀 잘 나오네. 와, 나왔다. 아, 이거 벨트부터 먹어야 되나 이거 진짜? 아, 곡궁이 좀 나올 것 같아 근데. 그쵸 여러분들? 왠지 난 나올 것 같아 느낌상. 그죠? 난 나올 것 같단 말이죠? 아, 녹아버렸네 그 친구가. 딱! 이거 그냥 그거 가야겠다. 벨트부터 먼저 가야겠다. 안되겠다 이거. 육빙하라도 빨리 만들어야 돼 이거 지금. 와, 나도 녹아버리는데? 아닌가? <laughs> 녹는 게 이게 아닌가? 안 돼! <laughs> 딱! 그래, 벨트부터 가야 돼 이거. 벨트 가면 11호 난리 날 것 같아요. 아지르 벨트 한번 노려봅시다. 그렇지. 너 그거나 먹어라. 난 벨트부터 먹읍시다. 오케이. 와, 11이 또 나왔다. 나와주고 이제 11을 만들어주도록 합시다. 빙하. 오케이, 가자. 11한테 딱 넣어주면은 완벽. 필요 없는 이 녀석을 넣어주고. 제발 가자. 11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 더 빨리. 그렇지. <laughs> 얼어 얼어 빨리 얼어. 다 얼어 빨리 다 얼어. 그렇지. 완성됐구만. 역겹 11을 11을. 오케이, 죽어버려. 빛이지. 이즈한테 이거 그렇게 광전사 하나 더 넣어. 그렇지. 이즈한테 광전사 넣고. 좋았어 좋았어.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아 이거. 나 절대 나쁘지 않아. 그렇지 그렇지. 됐다 됐다 됐다. <laughs> 오케이, 11을 그렇지. 11을 굴러가고 죽어버려. 아, 여기서 곡궁 진짜 무조건 나와야 되는데. 야, 제발 곡궁! 아니지 아니지. 제발 진짜 젠장 곡궁 그렇지. <laughs> 그렇지 이거지. 일단은 11을 완성됐고요. 대충 넣어주고 돌려. 그렇지 올라프. <gasps> 됐어. <laughs> 와, 미쳤다. <gasps> 뭐야. 와, 이거 11 어떻게 막냐? 기다려봐. <laughs> 그렇지 그렇지. 11이야? 빨리 빨리. <laughs> 11을 굴려주면은 굴려. 와, 진짜 아무것도 못하네. <laughs> 죽어버려. 그렇지. 와, 이제 딜 잘 넣는다.
좋았어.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와, 이거 시비르 좋다. <laughs> 시비르 진짜 좋다. 야, 이거 올라프보다 더한 녀석인데, 이 친구가? 완전? 그렇지, <laughs> 와, 이즈가 딜이 엄청 세네. 하나만 더. I like the 시비르. 시비르 하나만 더. <laughs> 나 브라움부터 만들자. <laughs> 일단 브라움부터 좀 만들도록 합시다. 와, 나 좀 센데, 진짜로? 와, 얜 더 세 보여. <laughs> 그렇지. 왜 안 오냐, 얘? 그렇지. 좋아요, 좋아요. <laughs> 11 시작됐다. 11 시작됐다, 시작됐어, 시작됐어. 어쩔 건데. <laughs> 겁나 세. 아니, 시비르 이거. <laughs> 시비르 뭐야? 와, 시비르 미쳤는데? 와, 그렇지. 역겹 시비르 이거야, 역시. 레드를 먹으면은 아예 끝날 것 같은데, 레드 먹으면? 오케이. <laughs> 레드, 뭐야, 들어왔네? 팔아주고 이즈한테 넣읍시다. 시비르 하나만, 제발. 일단 야스오부터 좀 사고. <laughs> 이거 뭐야? <laughs> 잠깐만, 시비르 안 나왔지? 아, 야, 나 너무 잘 떴는데? <laughs> 아, 와, 시비르, 시비르, 빨리. 시비르야? <laughs> 아무것도 못해요. 와, 이거 빙하 좋다. <laughs> 시비르 빙하 좋네. 오케이, 죽어버려. 얘 3성 왜 이렇게 많아? 하지만 <laughs> 어쩔 건데 아무것도 못해. 와, 미쳤다 진짜. 아, 다른 거 다 필요 없고 그냥 시비르 하나만 나오면 되는데. 오케이, 니코 하나만 제발. 제발 니코 하나만. 니코! 젠장 정말. 야, 시비르 하나만 진짜로. 제발. 야, 시비르 하나만. 야, 나 시비르 왜 안 떠? 와, 큰일 났다. 헉? 잠깐만. 나 얘 못 봤어 아예. 잠깐만, 나 얘 아예 못 봤거든요? 이게 다 튕겼어, 다 튕겼어, 다 튕겼어, 다 튕겼어. 좋아, 좋아, 좋아. <laughs> 좋아, 좋아. 갔다, 갔다. 이 친구 갔다. 좋아, 좋아, 좋아. 그렇지, 가야지, 친구야. 들어가. <laughs> 들어가. <laughs> 그렇지. 뭐야, 왜, 뭐야. 강철. 어쩔 건데, 죽어. 아하이, 여호. <laughs> 들어와, 뒤졌어. 시비를 때려도 돼, 이거. <laughs> 워낙 세서, 얘가. <laughs> 워낙 세서. 와, 나 넘사벽인데, 좀? 와. 와, 나왔다. 이걸 팔아? 팔아. <laughs> 다 필요 없어. 나이스. 좋아요. 일단 시비르가 얘부터 어차피 때릴 거니까. 그렇지. 안 얼어? 얼어야지. <laughs> 그렇지, 얼어야지. <laughs> 할 게 없어. <laughs> <laughs> 죽어버려. 와, 수호천사 미쳤다. 와, <laughs> 와, 수호천사 무조건 먹어야죠? 어마무시합니다. 얘 누구한테 넣어줘야 돼? <laughs> 너 먹어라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와, 이거죠. 이거 물건이네, 시비르 이거. <laughs> 이거 스킬만 돌면 돼, 이거. 이거 스킬만 돌면 돼. 스킬만 돌면 되잖아, 이거. 와, 이거 어떻게 할 거야? <laughs> 죽어버려, 이 녀석아. 야, 얘 포기한 거 같은데, 이 친구? <laughs> 이 친구 너 포기했구나. 아, 그럼 포기할 줄 알다. 그렇지, 그렇지. 11일, 11일, 공속 좀, 공속 좀. 11일, 11일, 공속, 공속, 공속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<laughs> 와, 아무것도 못해, 이봐. 징그럽다. 죽어버려. 와, <laughs> 좋습니다.